안녕하세요. 네일샵 피부샵 취업 창업을 성공으로 도와주는 쉬즈엔뷰티 원장 권지입니다. 쉬즈엔뷰티는 오랜 전통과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뷰티샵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실무잖아요. 그래서 저희 세바뷰 토탈 뷰티샵에서 1호점, 2호점, 3호점에서 기초과정을 하시고 취업하실 분들이나 창업하실 분들의 두려운 점을 선배들의 피드백을 받으시면서 실무 능력을 쌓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뷰티 쪽으로 취미가 있거나 취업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교육과정도 소개하고 창업을 알려드리고 성공에 필요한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네일샵, 피부샵, 취업, 창업에 필요한 국가 자격증 정보와 실무 능력 과정과 제품 정보를 기초과정에서 고급과정, 강사 코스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국가 자격을 취득하시고 바로 취업이나 창업을 하기 두려우신 분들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네일샵, 피부샵을 꿈꾸는 분들에게 코칭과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세요. 감사합니다.